지금 몇 퍼센트 정도의 힘으로 치시고 계신 거예요?
지금 약 60%?
60%?
<laughs> 네. 60% 정도, 네.
지금처럼 이렇게 동호인과 배드민턴을 칠 기회가 있으신가요?
저희 회사에서 하는 그 랠리쇼 통해서밖에 할 기회가 없어요. 지금 그거 이후로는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.
대회에서 시합 때 상대 선수와 이렇게 난타를 치기도 하나요?
네, 경기 바로 전에 한 10분 정도?
아, 그때는 좀 어떤 기분이에요? 내가 너를 죽여야겠다.
그때는 상대방도 모르는 저만의 딱 기선제압을 해요.
아, 상대방도 모르는 기선제압을.
혼자서, 네, 상대방은 뭐 하는지 모르는데 저 혼자 기선제압을 하는 거예요.
예를 들면 좀 어떤 거죠? 조금만 설명해 주세요.
딱 그냥 완전 되게 떨려서 지금 몸이 굳어있는데 최대한 막 나는 하나도 안 떨린다 이런 식으로 좀 막 대충 한 번씩 쳐주고 이런 네, 심리적 그냥 나는 하나도 안 떨린다 이런 <laughs> 심리가.
은근한 심리전. 상대도 근데 경험이 있는 선수면 그런 것들을 좀 느끼겠네요. 서로서로.
네, 이것 봐라.
이것 봐라 이러면서.
저도 그런 <laughs> 거 느끼거든요.
내가 너를 이제 분석해서 아는데, 아니면 이러이런 선수인 거 아는데 은근히 이런 건 좀 안 보여주고 좀 이런 식으로 하네, 이렇게 서로 심리전이 오가겠네요.
네, 네. 딱 뭔가 그런 있어요.
선수들만 느끼는 그런 게 있구나.
딱.
스매시 하나 꽂아주시죠.
제가, 너무 안 하다가. 오케이!
<laughs>
좋았어! 몸은 이렇게 푸는 거예요.
아, 몸은 이렇게 푸는 거다?
<laughs> 이렇게. 딱 기선제압 딱 됐죠.
안녕하세요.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. 마스크 착용의 의무화의 일환으로요. 전국 스매싱 자랑에서 볼빅의 후원을 받아서 마스크 기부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배현주 선수의 지목을 받은 KGC 인삼공사의 김예지 선수와 그 네 번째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채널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KGC 인삼공사 단식 선수 김예지라고 합니다.
이런 저 촬영이 익숙하신가요?
이런 촬영은 별로 안 해봤어요. 랠리쇼 그냥 가가지고 동호인들이랑 게임 뛰고 그냥 그런 것만 했지 이런 촬영 같은 거는 <laughs> 좀 인터뷰나 이런 거는 좀 안 해본 케이스입니다.
저희가 볼빅하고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첫 번째로 모셨던 선수가 배현주 선수고요. 그 배현주 선수가 너무나도 쉽게 성공을 했고 성공의 기념으로 후배인 김예지 선수를 지목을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오셨는데 배연주 선수가 원망스럽거나 이러진 않습니까? 지금 심정 어떠신가요?
저 연주 언니 알지 한 10년 됐는데 10년 동안 원망한 적은 없었는데 오늘은 조금 많이 원망이스러워요. 언니 연락드릴게요. <laughs> 끝나고.
배연주 선수와 김효민 선수, 김하나 선수, 노혜옥 선수가 너무 좀 쉽게 성공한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지금은 이제 확 바꿨습니다. 조금 더 어렵게.
네.
자신 있으신가요?
자신은 없지만 자신 있게 해봐야죠.
그동안에는 스매싱을 이제 했는데 아무래도 단식 선수들은 이 날카로운 대각선 드롭을 이제 구사하시잖아요.
네.
이제 저 게임에서. 그래서 오늘은 아예 스매싱을 빼고 대각선 드롭을 좀 구사를 해서 정확하게 저희가 이제 그 설치해 놓은 곳에 이 저 이제 구멍으로 들어가면 성공을 하시는 걸로 좀 바꿨거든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다른 거는 10분 시간은 동일하게 해서 오늘은 김예지 선수가 동호인들에게 드롭의 자세와 설명해 주시면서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좀 규칙을 바꿨습니다.
네. 네.
괜찮으시죠?
네.
알겠습니다. 김예지 선수는 성공하시면 어디에 기부하시겠습니까?
그냥 어려운데 이게 볼빅에서 좀 정해줘.
저희 채널에서
네, 해주면.
마음속으로는 대전에 갈 준비를 하고 왔는데 그래도
대전에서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여기서 편하신 대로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. 그럼 요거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쪽으로 오시면 요 구멍에 이제 넣어주시는 건데요. 원하는 곳에 놓으실 수 있게끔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대부분 단식 선수가 중앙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고 대각선 드롭으로 이제 날카롭게 공격을 하시니까 김예지 선수가 어느 쪽으로 공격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요 위치를 잡아주시면 거기에 저희가 요걸 놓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디가 편하신가요? 지금 여기?
네, 지금 이 자리가 좋은 것 같아요.
저기서. 알겠습니다. 놀러 오셨는데 인사 소개 한마디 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예전에 야구와 축구를 해설했던 김민구 해설입니다. 오늘 김예지 선수와 함께 이 도전을 앞두게 됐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영광이고 좋겠네요.
아,
<laughs>
배드민턴장에 와보신 적 있습니까?
배드민턴장이요?
네네.
군대 때 말고는 없어요. 네.
오늘 그러니까 처음 이제 오셨으니까 그래도 같이 저랑 김예지 선수가 하는 것들을 저희 구경도 하고 응원도 하고 보시는 분들이 지루하지 않게끔 저희가 리액션도 좀 열심히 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.
10분 안에 도전하시는 걸로 해서 지금 그 첫 번째 셔틀이 날라와서 치시는 순간 카운터는 시작하겠습니다. 저 카메라를 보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네.
최대한 귀엽게 화이팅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<laughs> 네.
아이고.
이게 지금 이렇게 치는 건 클리어, 이렇게 깎아서 오는 건 드롭. 지금 저희가 이제 드롭을 말씀드리는 거고, 이렇게 치는 건 이제 저 멀리 치는 건 클리어라고 하고 있습니다.
오, 곧 성공하실 것 같아요, 근데. 오! 아, 되는 줄 알았어요, 방금.
너무 빨리 하면 안 되지.
네. 오! 긴장.
아.
1분 경과. 1분 경과.
벌써 1분이요? 빠르네.
김예지 화이팅!
아유.
아, 이게 진짜 쉽지 않네요.
네.
드롭으로 저 좁은 곳에 넣는다는 것 자체가.
성공해요.
아. 아.
김예지 선수는 KGC 인삼공사의 주장을 맡고 있습니다.
주장. 아. KGC 인삼공사의 주장.
그 얘기는 많은 후배분들이 다 지켜보고 있을 거라는 얘기인 거죠.
자존심.
아, 저 화이팅 좀 해주세요. 귀엽게.
저요?
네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네. <laughs> 2분 지났습니다.
이게 또 카메라가 있으니까 뭔가 더 긴장되실 것 같아.
아, 저 바로 해도 될까요, 이거?
아, 되죠, 되죠.
오, 오, 들어갔어! 바로 성공! 바로 성공! 바로 성공!
들어간 거예요? 들어간 거예요?
아, 코로나, 코로나! 네.
진짜 들어간 거예요?
와, 대박. 아, 저 솔직히, 이게 좀 힘들겠다.
2분 53초. 그러니까 조금 환원 기간이 있었으니까.
시간이 많이 걸리지도 않았어. 와, 대박.
안녕, 보고 있니? 얘들아? <laughs>
2분 53초.
어떻게 하신 거예요?
방금 들어갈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?
와, 뭐 설명을 못해.
<laughs>
너무 좋다, 너무 좋아.
와.
이게 어떻게 들어가네?
오.
<laughs>